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6.13 지방선거가 이제 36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무소속 원희룡 제주도지사 예비후보가 대규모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열고 본격적인 세몰이에 나섰습니다. 이소현 기자입니다.
4년 전 집권 여당 후보에서 이번에는 무소속으로 재선 도전에 나선 원희룡 예비후보. 바른미래당 탈당에 이어 예비후보로 등록한 지 2주일 만에 선거 캠프를 꾸리고 필승을 다짐했습니다. 원희룡 후보는 최근 더불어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제기된 문대림 후보의 재산 문제 논란을 의식한 듯 자신은 청렴한 도지사가 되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도지사 자리 가지고 막 돈 벌어도 괜찮습니까? 나 아는 사람들, 나 선거운동 도와준 사람들, 나랑 뒤에서 뒷거리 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돈 벌게 해도 좋습니까?
지난 4년 동안 제2공항 건설 확정과 대중교통체제 개편 등 뚜렷한 성과를 냈다며 앞으로 실천할 핵심 공약도 발표했습니다. JDC를 제주도로 이관하고 제주공항공사와 신사업에 투자할 도민기업을 설립하며 공공 분야의 정규직 청년 일자리를 만들고 어린이집 교사들의 처우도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당당하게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제주도를 만들기 위해서 저의 열정과 저의 제주도에 대한 사랑을 모두 바치겠습니다, 여러분!
비날씨 속에서도 지지자들이 몰려 세를 과시한 가운데 현지 공무원들도 대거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원 후보에 이어 다른 예비 후보들도 잇따라 선거사무소를 개소하면서 갈수록 선거 분위기는 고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이소연입니다.
제주 MBC는 제주신보, 제주CBS와 공동으로 제주 현안에 대한 도지사 후보들의 답변을 받았는데요. 앞으로 5차례에 나눠 심층 보도합니다. 첫 순서로 제주 제2공항과 카지노 대형화 문제, 외국인 영리병원에 대한 후보들의 입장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김찬영 기자입니다.
논란 속에 입지 선정 재조사와 기본계획 수립이 동시에 추진 중인 제주 제2공항 건설 문제. 원희룡 문대림 예비후보는 입지 재조사 결과 발표 뒤 결정, 고은영은 전면 백지화, 장성철은 일단 중단 뒤 논의, 김방훈 예비후보는 여론을 반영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중국 자본들이 앞다퉈 갈수록 대형화를 꾀하는 외국인 전용 카지노. 고은영과 장성철, 문대림 예비후보는 반대 입장을 밝혔고 고 후보는 이익의 80% 세금 징수, 장 후보는 공기업 직접 운영을 대안으로, 문 후보는 과당 경쟁을 반대 이유로 제시했습니다. 원희룡과 김방훈 예비후보는 찬성 입장을 밝혔지만 투명한 관리감독과 세수 확충을 전제했습니다. 허가 여부를 결정짓기 위해 공론조사가 진행 중인 국내 첫 영리병원. 문대림과 장성철 예비후보는 공공의료가 약화된다는 이유로, 고은영 예비후보는 의료 상품화라며 반대했습니다. 원희룡과 김방훈 예비후보는 공론조사와 도민 여론 반영이 필요하다며 입장을 유보했습니다. MBC NEWS 김찬년입니다.
제주 지역 특성화고 취업률이 전국에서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육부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제주 지역 특성화고 취업률은 31.5%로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졸업생 대부분은 대학이나 전문대학으로 진학해 직업교육을 위한 설립 취지와는 맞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 바다는 생태계의 보고인데요. 제주산 해조류를 이용한 연구와 제품 개발이 활발히 이뤄지고 있습니다. 특히 용암 해수로 배양한 스피룰리나로 천연 오일이 만들어졌고 미국 식품의약국에 등록됐다고 합니다. 오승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제주국제해양과학연구지원센터의 미세조류 생산 시스템. 두 개의 수로에서 녹색 액체가 쉴 새 없이 흘러다닙니다. 아열대성 미세조류인 스피룰리나를 용암해수에서 배양하고 있는 겁니다. 스피룰리나는 단백질과 미네랄, 카로틴 등의 영양소가 풍부해 세계보건기구와 유엔 식량농업기구가 미래식품으로 선정할 만큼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해양과학기술원은 이곳에서 생산된 스피룰리나를 이용해 천연 오일을 개발하고 미국 식품의약국에 등록까지 마쳤습니다. 수입에 의존하던 식용 오일을 대체할 수 있고 화장품과 건강식품 등의 다양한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겁니다.
FDA에 등록이 됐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특성을 더 업그레이드 시킨 제품을 우리가 시장에 출시할 수 있기 때문에 국내 기업이 해외 시장, 글로벌 마켓으로 진입하는 데 상당히 중요한.
또한 감태에서 천연 유기자외선 차단 소재가 추출되는 등 제주산 해조류를 활용한 기능성 물질 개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이나 또 천연물 의약품이나 혹은 또 화장품, 또 좀 더 나아가 보면은 이제 에너지, 해양 바이오 에너지 이러한 쪽 연구가.
수온 상승으로 생태계가 급변하고 있는 제주바다. 미세조류를 활용한 해양산업에는 새로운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MBC NEWS 오승철입니다.
자연재해와 각종 사고에 대비해 도민과 체류 외국인을 대상으로 안전공제와 보험 가입이 추진됩니다. 제주도는 관련 조례안을 입법 예고하고 오는 24일까지 도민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조례안에 따르면 자연재해로 사망하거나 폭발, 화재, 뺑소니 사고 등으로 사망 또는 장애를 입었을 경우 보험금을 받을 수 있도록 모든 도민과 제주를 체류지로 등록한 외국인의 안전공제와 보험료를 제주도가 납부해줍니다. 곤충을 길러 돈을 버는 곤충 산업이 농가의 새로운 소득원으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대체 식량을 넘어 각종 가공식품의 재료에 환경 정화까지 쓰임새가 커지면서 6차 산업의 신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MBC 충북 정재영 기자입니다.
전기 분쇄기가 쉴 새 없이 돌아가고 한켠에선 분말 포장 작업이 한창입니다. 아마씨와 쌀가루 등을 섞어 반려동물용 영양간식을 만드는 건데 주 재료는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 굼벵이입니다. 청년 농부가 차린 이 농업회사 법인은 직접 키운 굼벵이를 활용한 가공식품 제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간 보호 성분이 있는 굼벵이에 지역 특산물 대추를 접목한 숙취해소 음료도 개발했는데 굼벵이를 동물 사료로 팔았을 때보다 매출이 10배나 뛰었습니다.
계절에 상관없이 사계절 내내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좋고요. 생산하는 가격에 비해서 수익률이 아직 높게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곤충 산업에 뛰어든 농가는 충북에서만 불과 1년 사이 4배 정도 늘었습니다. 쓰임이 많은 갈색 거저리와 꽃무지, 귀뚜라미 사육 농가가 급증했습니다. 5억 원에 불과했던 전체 매출도 20억 원을 돌파했는데 특히 환경정화 곤충인 동해 등에의 성장세가 눈에 띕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먹고 자라는 익충으로 유충은 동물 사료, 배설물은 퇴비로 쓰입니다. 유충 500g으로 이틀이면 음식물 쓰레기 1kg을 분해할 수 있어 친환경 해결사로 관심이 높습니다.
버릴 것이 단 한 가지도 없다는 것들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고, 저희가 버려지는 그런 유기물들을 가지고 진짜 상당히 많은 부가가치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료와 기능성 사료도 만들 수 있고, 그런 오일을 추출해가지고 이제 화장품 원료로 활용해서.
내년 11월엔 전국 유일의 곤충종자 보급센터가 청주에 들어설 예정. 질병 연구를 통한 우수종자 공급까지 가능해지면 곤충은 농가의 미래 먹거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NEWS 정지영입니다.
네, 오늘 아침 북부와 동부 그리고 산지에는 안개나 박무가 낀 구간이 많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고요. 또 오전에는 북동풍이 유입되면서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지만 오후부터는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기온은 당분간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 16도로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18도로 어제와 비슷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북부 지역 흐린 하늘 보이고 있고요. 기온은 15도 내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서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한림과 대정이 16도, 고산 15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15도 내외로 출발해서 낮 기온은 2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부 지역의 현재 기온은 13도에서 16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많게는 5도가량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성판악이 10도, 윗세오름 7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도서 지역의 현재 기온은 15도 내외로 출발해서 한낮에는 우도와 추자도가 17도, 마라도와 가파도는 20도로 전망됩니다. 현재 제주 앞바다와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도 전해상에서 4m까지 높게 일겠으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제주공항은 흐린 하늘 보이고 있고요. 광주공항에는 박무가 껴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부터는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일요일 오전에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제주 지역에 비가 내리는 날이 1년의 3분의 1을 넘어 전국 최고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최근 30년 동안 도내 연간 강수 일수는 제주시가 평균 129일로 가장 많았고 서귀포 125일, 성산 124일, 고산은 120일 순이었습니다. 이는 서울의 109일, 부산 100일, 광주 123일 등 국내 다른 지점보다 최고 20일가량 많은 것입니다. 제주 지역의 땅값이 오르자 세금 부담 때문에 공시지가를 낮춰달라는 이의 신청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서귀포시에 따르면 지난달 개별 공시지가에 대한 이의 신청이 접수된 토지는 496필지로 지난해에 146필지보다 3배 이상 늘었습니다. 또 이 가운데 98%는 가격을 내려달라는 하향 조정 요구였고 상향 조정 요구는 2%에 불과했습니다.
건설 경기가 위축되면서 건설자재 반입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제주도 내 항만으로 들어온 자갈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7%나 줄었고 시멘트는 27%, 모래는 25%, 철재는 5% 감소했습니다. 한편 유류는 7.5%, 비료는 5.5% 늘면서 전체 물동량은 지난해보다 2.3% 늘었습니다. 해수면 상승 등으로 침수 피해가 잦은 지방항구에 방파제 시설 등이 보강됩니다. 제주도는 이달부터 하귀 1, 2항과 4개 항, 가파항과 조천항 등 침수나 월파 피해가 잦은 6개 항구에 방파제 시설을 추가하고 호안 등을 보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낚시객과 관광객 이용이 많은 신창과 고산, 우도항 등 5곳은 관광객 편의를 위해 항내 퇴적물과 암반 제거 작업을 벌일 계획입니다. 제주시는 올 여름철 해수욕장 물놀이 안전사고에 대비할 민간 안전요원을 공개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180명으로 제주도민으로 수상 인명구조 자격증이나 응급구조사 자격증 등을 소지한 자로 오는 14일까지 제주시에 원서를 접수하면 됩니다. 민간 안전요원은 지정해변 7곳과 비지정해변 11곳에 배치되고 해수욕장 순찰과 안전사고 예방, 인명구조와 응급처치 업무 등을 맡게 됩니다. 제주시 원도심 교육공동체 조성 사업이 추진됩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원도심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문화시설 향상을 위해 제주시와 함께 제주 북초등학교 열린 도서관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예산 9억 원을 들여 제주시 목관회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한옥식 건물로 조성되며 학생과 주민을 위한 개별 열람실과 다용도 사랑방 시설 등이 들어섭니다. 뉴스투데이 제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